영상 시청 전 예고편을 안 보고 오신 분들은 예고편을 꼭 보고 와주세요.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일사사오까지 후기 버서커 편입니다. 우선 제가 리뷰할 캐릭터는 광기 버서커로 각인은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치명과 신속을 준 기준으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광기 직업각인부터 살펴보면 분노 게이지가 항상 최대치로 유지되고 폭주 상태에서는 적에게 주는 피해가 십팔 퍼센트 증가하고 공격 및 이동 속도가 십오 퍼센트 증가, 받는 모든 피해가 육십오 퍼센트 감소한다고 나와 있지만 폭주 상태가 되면 최대 생명력이 이십오 퍼센트로 전환되고 쉴드 효과도 이십오 퍼센트만 적용된다고 나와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로스트아크의 체력 방어력, 일명 체방 수치는 낮다고 알려져 있는 대헌, 건슬, 리퍼보다 낮은 수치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기 버서커가 잘 안 죽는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체력이 낮아진 대신 서포터들의 힐 스킬의 효율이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하고 숄더 차지 스킬의 보호막이나 전설펫의 회복도 생각보다 광기 버서커에게는 높은 효율을 보여주며 개인적으로 광기 버서커를 플레이하면서 느낀 거는 저도 제 피가 얼마나 남아야 이게 죽을지 말지 그걸 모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광기 버서커가 에이치피량이 좀 줄어들다 보니까 피통이 낮아져서 어, 다른 캐릭터를 플레이할 때보다 조금 더 집중력이 올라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잘 안 죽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폭주를 사용하게 되면 요렇게 에이치피가 이십오 퍼센트로 줄어들고 이렇게 다크 다크한 어둠의 기운이 올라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버서커의 스킬을 조금 더 살펴보면 자, 가장 먼저 체인소드입니다. 카운터 스킬이고요. 헤드 어택이 달려있고 치명타 적중률이 삼 초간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공격 속도도 증가하는 자buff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거리도 좀 짧은 편에 속하고요. 다음은 숄더 차지입니다. 보호막 효과를 안 쓰시는 분도 계시지만 저는 이 스킬 트리 기준으로만 설명드리면 이런 식으로 쉴드가 생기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조금이지만 그래도 광기 버서커는 이 쉴드에도 댐감 육십오 퍼센트가 적용돼서 생각보다는 높은 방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템페스트 슬래시입니다. 브이 파괴가 일 레벨 붙어있고 무력화 중입니다. 다음은 피니시 스트라이크입니다. 브이 파괴 이 레벨 달려있고 무력화 상입니다. 다음은 헬 블레이드로 무력화 상 달려있습니다. 다음은 스트라이크 웨이브입니다. 무력화 중상 달려있습니다. 총 사 타까지 맞출 수 있는 스킬입니다. 다음은 소드스톰입니다. 무력화 중상 달려있습니다. 다음은 레드 더스트입니다. 무력화는 나와있진 않지만 아주 조금 들어가고요. 그 버서커의 시너지 스킬 중 하나인데 요거는 이제 자buff로 기본적으로 치명타 적중률이 증가하는 자buff를 가지고 있고 육 초 동안 자신에게 받는 피해를 삼십 퍼센트 증가하는 버프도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레드더스트의 마지막 tripod 중에서 피해 증폭을 찍게 되면은 그 방금 말씀드린 삼십 퍼센트 피해 증가 효과가 어, 파티원으로 변경되지만 삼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로 감소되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만 혼자 삼십 퍼센트 세지거나 파티원 전체적으로 나 포함해서 십이 퍼센트 세지거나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스킬 중 하나인데, 보편적으로 다른 직업은 이런 선택지를 주진 않거든요. 그래서 좀 이제 레드 더스트는 버서커에 대한 문제를 좀 다룰 때 항상 나오는 문제 중 하나인데, 이번 영상에서는 논점에서는 좀 벗어나는 주제이기 때문에 제외하고 가장 많이 쓰는 불파 기준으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폭주 상태에서만 쓸 수 있는 다크러쉬이고요. 부위파괴 일 레벨 무력화 최상 달려 있습니다. 다음은 각성기 스킬인 버서크 퓨리입니다. 부위파괴 이 레벨 무력화 상 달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부위파괴도 많고 무력화도 높은 편에 속하는 딜러 중 하나이고, 버서커 같은 경우에는 딜 포지셔닝은 굉장히 자유로운 편에 속하고 뭐 옆구리에서 때려도 되고 헤드 어택으로 때려도 되는 그런 딜러 중 하나이고, 기본적으로 스킬의 쿨 타임이 뭐 삼십 초, 삼십 초, 삼십육 초, 삼십육 초 이런 식으로 굉장히 길기 때문에 딜 사이클을 한번 퍼붓고 나면은 잠시 동안은 또 이렇게 산책이라고 하죠. 좀 주변을 서성이면서 쿨 타임을 기다리는 그런 딜러 중 하나이고, 이 레드 더스트의 효율이 굉장히 높은 편이어서 이 육 초 안에 모든 주력기들을 최대한 많이 우겨넣어야 되는 그런 딜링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체인소드에 있는 치적 버프 그리고 레드더스트에 있는 치적 버프가 중첩되지는 않지만 이 여기에 있는 공속 버프가 굉장히 중요해서 딜링 구조 자체는 체인소드를 쓰고 ladder를 쓰고 공속 버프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이 ladder 안에 주력기들을 넣어야 되는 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인소드로 공속 버프 받고 ladder 받고 Finish Strike, Sword Storm, 그 다음에 스트라이크 웨이브를 쓰면은 방금 여기에 있던 이 육 초짜리 ladder buff가 사라져요. 저도 이거는 뭐 배우고 있지만 되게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기본적인 딜링 구조만 보여드리면 ladder를 또 기다렸다가 이번에는 이렇게 Finish Strike, Sword Storm, 이번엔 Hellblade. Ladder를 붙이고 스트라이크 웨이브랑 Hellblade 이 둘 중에 하나는 포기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쿨 타임 이렇게 남더라도 꼭 ladder가 남았을 때 이렇게 또 ladder 붙이고 피니시 스트라이크, 요럴 땐 이제 스트라이크 웨이브 붙여주고 음, 소드 스톰, 이런 식으로 어쨌든 ladder를 붙이고 주력기들을 박아야 된다. 쿨 타임이 기본적으로 길다. 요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쿨 타임이 굉장히 긴 편에 속한다.
자, 이렇게 광기 버서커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제 주관적인 평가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우선 세팅 비용 점수는 광기 각인서 시세의 경우 이미 광기의 인식이 충분히 많이 올라서 시세도 많이 올라서 비싼 편에 속하지만, 광기의 demerit 부분인 최대 생명력 이십오 퍼센트 덕분에 이 각인에 있는 아무도 사용하지 않는 이 달인의 저력을 유일하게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딜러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액세서리 세팅할 때 좀 저렴한 편에 속하고, 또 특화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치명과 신속을 주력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직업 각인만 어떻게 해결을 한다면 그 외의 액세서리들은 다른 클래스에 비해서 보다 저렴하게 맞출 수 있지만, 아무래도 주력기가 이렇게 네 개 이상이기 때문에 트포작과 보석의 난이도가 올라가는 점 등을 고려하여서 제가 생각한 세팅 비용 점수는 칠 점 육 점이며, 일사사오까지의 발탄 하드 및 비아키스 노멀, 데스칼루다 기준 딜 점수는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는 거짓말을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어, 버서커가 뭐 본 캐릭터도 아니고요. 제가 스물한 개의 캐릭터 중에서 이 광기 버서커를 일사육공까지 올리고 유물 방어구도 보다 빨리 맞춰줄 정도로 이 광기 버서커가 정말 매력적인 직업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광기 버서커의 딜 점수는 팔 점 팔 점으로 정말 강력한 편에 속합니다. 뭐 가장 강력한 건 아니지만 강력한 편에 속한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난이도 점수는 딜 사이클 자체는 정말 간단한 편으로 많은 형님분들께서 선택하신 이유가 있는 클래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기본적으로 쿨 타임이 굉장히 긴 그런 클래스 중 하나이다 보니 보스의 디버프 상태나 현재 내 캐릭터의 버프 현황 등 뭐 삼 버프를 받은 타이밍이라던가 이런 외적인 요소를 많이 신경을 써야 보다 강력한 데미지를 뽑아낼 수 있고, 헬블레이드 사용 시 스페이스로 캔슬이 안 되는 점, 이렇게 스페이스를 이 상태에서 스페이스를 눌러도 캔슬이 안 됩니다. 그 이런 점들과, 어, 스킬의 시전 선후딜이 기본적으로 좀 긴 편이기 때문에 딜각을 잘 봐야 하는 직업 중 하나이지만, 기믹 수행 능력 자체는 또 되게 기본적으로 좋은 편이고, 이번 리뷰 자체가 일사사오 이하 구간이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다라고 느껴서 제가 매긴 점수는 오 점 칠 점입니다. 보정 컨텐츠 점수는 헬 컨텐츠를 제외하고 주간 삼 종 그리고 리허설 정도로만 했을 때 기본적으로 치명타 적중률 증가 시너지를 두 개나 가지고 있고, 또 딜 사이클이 뭉개져 버리거나 하는 그런 직업이 아니고, 보정 컨텐츠 자체가 이번 로아온에서 언급했듯이 딜 편차율이 두 배 이상 날 정도로 적용 수치가 직업마다 좀 차이가 많이 큰데, 광기 버서커는 제가 직접 키워보았을 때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주관적인 보정 점수는 구 점입니다.
여기까지 광기 버서커에 대해 설명드리고 주관적인 생각을 이야기해봤는데요. 광기 버서커는 최근에 리뉴얼된 각인으로 굉장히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직업을 고르실 때 성능만 보고 했다가 너프를 당하거나 또는 다 키워놨는데 재미가 없어서 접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니 캐릭터 자체의 플레이 스타일을 보고 재밌다고 느끼신다면 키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전투태세 워로드를 리뷰할 예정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끝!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뽕뿅 뽕 뾰로로롱 크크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뽀랑 똥똥.